네, 그린빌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오늘도 이 아침에 여러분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힘을 가지고 어, 밝고 또 건강하게 그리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네, 오늘은 이사야서 육십오 장 말씀 함께 같이 읽고 잠깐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사야서 육십오 장 말씀 읽겠습니다. 나는 나를 구하지 아니하던 자에게 물음을 받았으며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에게 찾아냄이 되었으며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던 나라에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 하였노라. 내가 종일 손을 펴서 자기 생각을 따라 옳지 않은 길을 걸어가는 패역한 백성들을 불렀나니 곧 동산에서 제사하며 벽돌 위에서 분향하여 내 앞에서 항상 내 노를 일으키는 백성이라. 그들이 무덤 사이에 앉으며 은밀한 처소에서 밤을 지내며 돼지고기를 먹으며 가증한 것들의 국을 그릇에 담으면서 사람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자리에 서 있고 내게 가까이 하지 말라. 나는 너보다 거룩함이라 하나니 이런 자들은 내 코의 연기요 종일 타는 불이로다. 보라, 이것이 내 앞에 기록되었으니 내가 잠잠하지 아니하고 반드시 보응하되 그들의 품에 보응하리라. 너희의 죄악과 너희 조상들의 죄악은 한 가지니 그들이 산 위에서 분향하며 작은 산 위에서 나를 능욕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먼저 그들의 행위를 헤아리고 그들의 품에 보응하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포도송이에는 즙이 있으므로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것을 상하지 말라. 거기 복이 있느니라 하나니 나도 내 종들을 위하여 그와 같이 행하여 다 멸하지 아니하고 내가 야곱에게서 씨를 내며 유다에게서 나의 산들을 기업으로 얻을 자를 내리니 내가 택한 자가 이를 기업으로 얻을 것이요 나의 종들이 거기에 살 것이라. 사론은 양떼의 우리가 되겠고 아골 골짜기는 소떼가 눕는 곳이 되어 나를 찾는 내 백성의 소유가 되려니와 오직 나 여호와를 버리며 나의 성산을 잊고 갓에게 상을 베풀며 무늬에게 섞은 술을 가득히 붓는 너희여, 내가 너희를 칼에 붙일 것인즉 다 굽으리고 죽임을 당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하며 내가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고 나의 눈에 악을 행하였으며 내가 즐겨하지 아니하는 일을 택하였음이니라. 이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먹을 것이로되 너희는 주릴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실 것이로되 너희는 갈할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기뻐할 것이로되 너희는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음이 즐거움으로 노래할 것이로되 너희는 마음이 슬픔으로 울며 심령이 상함으로 통곡, 통곡할 것이며 또 너희가 남겨놓은 이름은 내가 택한 나의 저주거리가 될 것이니라. 주 여호와 내가 너를 죽이고 내 종들은 다른 이름으로 부르리라. 이러므로 땅에서 자기를 위하여 복을 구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을 향하여 복을 구할 것이요 땅에서 맹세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으로 맹세하리니 이는 이전 환난이 잊혀졌고 내 눈앞에 숨겨졌음이라.
보라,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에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거기는 날수가 많지 못하여 죽는 어린이와 수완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곧 백세에 죽는 자를 젊은이라 하겠고 백세가 못되어 죽는 자는 저주받은 자이리라. 그들이 가옥을 건축하고 그 안에 살겠고 포도나무를 심고 열매를 먹을 것이며 그들이 건축한 데에 타인이 살지 아니할 것이며 그들이 심은 것을 타인이 먹지 아니할 것이니 이는 내 백성의 수완이 나무의 수완과 같겠고 내가 택한 자가 그 손으로 일한 것을 길이 누릴 것이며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겠고 그들의 생산한 것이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여호와의 복된 자의 자손이요 그들의 후손도 그들과 같을 것임이라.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니 나의 성산에서는 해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네, 어떻게든 어, 이 아침 영상을 이렇게 십 분 안에 좀, 예, 만들려고 하는데 오늘 말씀이 좀 길었습니다. 네, 아, 오늘 이사야서 육십오 장 우리 일 절 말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나는 나를 구하지 아니하던 자에게 물음을 받았으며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에게 찾아냄이 되었으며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던 나라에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 하였노라. 좀 무슨 말인지 좀 잘 이렇게 와닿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좀 더 이해하기 쉽게 공동번역 성경으로 읽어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나에게 빌지도 않던 자의 청까지도 나는 들어주었고 나를 찾지도 않던 자 또한 만나주었다. 나의 이름을 부르지도 않던 민족에게 나 여기 있다, 나 여기 있다 하고 말해주었다. 예, 이 일 절 말씀 이렇게 읽어보면 꼭 이렇게 인간에게 사정사정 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보입니다. 사실 하나님이 인간에게 이렇게 뭐 매달리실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아, 그런데도 하나님이 이렇게 인간에게 매달리고 심지어는 좀 제발 좀 이렇게 좀, 음, 나를 만나고 찾아라 이렇게 비는, 비시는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요?
어, 제가 어제는 우리 윤석용 목사님 가정, 우리 목사님 사모님, 또 심지어 영준이까지 어, 열심히 음식, 어, 도시락을 만들어서 우리 유스 학생들에게 배달을 해 주었습니다. 어, 우리 아이들이 어, 좀 요즘 참 학교도 안 가고 지루한데 또 이렇게 잠깐의 서프라이즈, 기쁨을 맛보기도 하고 또 이렇게 어려운 시간에 또 우리 학생들을 생각하며 도시락을 준비해 줬던 우리 목사님의 마음이 또 우리 아이들에게도 고스란히 전달되어서 또 우리 아이들도 또 어느 누군가에게 이렇게 이러한 사랑을 줄 수 있는 아이가 되기를 바라며 그렇게 도시락을 전달하셨다라고 합니다. 저희 집도 우리 어진이 때문에 도시락 잘 받았고 또 잘 먹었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저녁 식탁에서 뭐 별로 그런 일이 없었는데 평상시에 저희 집 밥 먹을 때 제일 많이 하는 얘기가 뭐냐, 뭐, 어, 뭔가면 어, 좀 제발 좀 더 먹어라 라는 말입니다. 아, 좀, 좀 제발 좀 더 먹어라. 아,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또 요즘 이렇게 학교도 안 가고 이렇게 막 빈둥빈둥 거리고 있으면 또 뭐라고 얘기합니까? 제발 좀 아, 공부 좀 해라 라고 이렇게 또 잔소리합니다. 사실 밥 잘 안 먹고 뭐 또 공부 잘 안 하면 누구 손해입니까? 공부 안 하고 밥 안 먹는 아이들 손해입니다. 그런데도 부모들은 조금이라도 더 먹이기 위해서 아이들에게 이렇게 막 사정사정하고 또 아이들에게 듣기 싫어하는 줄 알면서도 계속 공부하라고 계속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이유는 내 자식들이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이렇게 비시는, 우리에게 이렇게 자꾸 사정사정하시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또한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 인간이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한 모습을 보이는지 그 다음에 삼 절과 사 절에 쭉 나옵니다. 뭐 우상숭배로 대표되어지는 여러 죄악들을 저지릅니다. 당시에 보면 벽돌 위에서 이렇게 분향하고 무덤 사이에서 밤을 지새우며 죽은 자의 영혼을 빌어서 이렇게 계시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또 율법에는 돼지고기 먹지 말라라고 했는데 또 그거 먹으며 또 사람들 흥청망청 거리고, 이 모든 행위들이 살아, 하나님의 마음을 참 이렇게 아프게 했습니다. 화나게 했습니다. 오 절 마지막에 보면 이런 표현이 등장하는데, 아, 이런 자들은 내 코의 연기요 종일 타는 불이로다.
너무 이렇게 화가 나면 우리 말로 뭐라고 합니까? 고상한 말 말고 그냥 즐겨 쓰는 표현 말로 너무 화가 나면 꼭지가 돌았다, 뚜껑이 열렸다, 뭐 이런 이야기합니다. 히브리어로는 화가 정말 머리끝까지 났다라고 할 때 코에 불이 났다라는 표현을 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우상숭배하고 하나님의 길에서 점점 멀어지는 사람들을 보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코에 하루 종일 불이 났다라고 그렇게 한탄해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 때 도대체 무엇을 믿는 것일까요? 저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또 그분의 전지전능하심을 믿습니다. 또한 그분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반대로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난 사람들에게는 심판이 있다는 것을 또한 믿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단순하게 정리하면 저는 하나님을 이렇게 믿습니다. 십 절에서 우리 십이 절 말씀 보면 이 말이 좀 잘 더 드러납니다. 사론은 양떼의 우리가 되겠고 아골 골짜기는 소떼가 눕는 곳이 되어 나를 찾은 내 백성의 소유가 되려니와 오직 나 여호와를 버리며 나의 성산을 잊고 갓에게 상을 베풀며 무늬에게 섞은 술을 가득히 붓는 너희여, 내가 너희를 칼에 붙일 것인즉 다 굽으리고 죽임을 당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하며 내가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고 나의 눈에 악을 행하였으며 내가 즐겨하지 아니하는 일을 택하였음이니라. 사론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그곳은 팔레스타인 서부의 아주 비옥한 곡창지대를 말하고 아골 골짜기는 아주 황량한 광야와 같은 곳이었습니다. 근데 그 삭막한 광야와 같은 곳도 소들을 위한 풀밭이 되게 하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정하신 축복의 몫이 바로 이렇게 드러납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들에 대하여 이렇게 분노하고 계십니다. 여기에 나오는 이 갓이라고 하는 것은 운수를 이렇게 보는 신을 말합니다. 무니라고 하는 것은 운명을 주관하는 신이라고 믿었던, 그렇게 사람들이 생각, 믿었던 신의 이름입니다. 사람들이 점, 점쟁이를 이렇게 찾아가는 이유가 여러분 무엇입니까? 제가 점쟁이를 찾아가서 어떻게 하면 제 인생을 좀 더 이렇게 의미 있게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한 번뿐인 제 인생을 좀 더 값지게 살 수 있을까요? 제가 이런 거 만약에 점쟁이에게 물어보면 당장 나가라고 아마 얘기할 겁니다. 이런 거 물어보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점쟁이나 무당을 찾아가는 사람들은 모두 다 내가 어떻게 해야 돈을 좀 더 많이 벌 수 있을까요? 내 정해진 운명이 도대체 뭘까요? 내가 어떻게 하면 좀 더 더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까요? 자기의 욕심을 어떻게 하면 더 채울 수 있을지 그런 것들을 물으러 점쟁이를 찾아가고 또 무당을 찾아갑니다. 자, 그러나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난 사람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에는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이 기다릴 것입니다. 오늘 읽은 이사야서 육십오 장 후반부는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이루어 가실 새 하늘과 새, 때, 새 땅에 대한 내용입니다. 십칠 절 말씀이 이렇게 증거합니다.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그 새 하늘과 새 땅, 그곳이 어떠한 곳인지 그 다음 십팔 절과 십구 절을 이렇게 증거합니다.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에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지금 보면 누가 이 모든 것들을 만들고 있습니까? 내가, 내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끝없이 새로운 것을 시작하시는 분이십니다. 인간이 창조된 이래로 하나님은 끝없이 우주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생동감 넘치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우주가 창조된 이래로 똑같았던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늘 계속해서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 변화를 이끌어내는 힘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아, 그래서 독일의 아주 저명한 신학자 판넬베르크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미래의 힘, The Power of Future라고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새로운 미래를 시작하시는 능력이 있는 그러한 분이시며 그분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찾아오셔서 앞으로의 내일을 건설할 지혜와 능력을 주시는 분이다. 그렇게 하나님을 정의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창조된 이래 끝없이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 오셨습니다. 노아의 방주를 통하여 새로운 세상을 시작하셨습니다. 이스라엘과 유다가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멸망했을 때 이스라엘 역사는 끝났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남은 자들을 통하여 새 이스라엘을 건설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사람들은 이제 다 끝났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십자가 후에 부활이 시작이 되었고 연이어서 정말 새로운 기독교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바울이 로마에서 순교를 당했을 때 이방 선교의 희망은 무참히 꺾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중에 기독교가 로마의 국교가 되게 하는 새로운 역사를 그때부터 시작하셨습니다. 이렇게 역사의 고비 고비마다 사람들은 모든 것이 다 끝났다라고 절망했지만 하나님은 달랐습니다. 인간의 희망이 끝난 바로 그 자리에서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고 계셨습니다. 바벨론으로부터 돌아온 예루살렘 사람들도 그 폐허가 된 도시를 보면서 절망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하여 새 하늘과 새 땅에 펼쳐질 새 예루살렘의 청사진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이렇게 인간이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그 지점에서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시는 분입니다. 예, 뭐 요즘 뭐 많은 사람들이 예, 정말 두려움과 불, 아, 불안함, 아, 공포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 아, 좀 우리가 이사야가 보았던 환상을 좀 볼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인간이 막다른 골목길에 이를 때마다 끊임없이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시고 준비하셨던 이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좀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창조 이래 끝없이 새 것을 만드시고 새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또 어떤 일을 시작하실지 그렇게 믿음의 눈으로 기대하고 또 지켜볼 수 있는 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잠깐 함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오늘도 저에게 새로운 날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과 불안과 공포 속에서 떨고 있는 이때에 저희로 하여금 믿음의 눈이 열려져서 오늘 이사야가 보았던 이 새로운 환상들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터져 나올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그 새 하늘과 새 땅을 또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시작하고 어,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또 두려움에 떨고 있는 사람들에게 정말 새 희망을 전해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